흑반아, airdrop 전부 다 신청해야 되나? 응?
반갑습니다, 형님들. 어, 흑반입니다. 어, 오늘 형들 어, 늦게나마 올려드릴 거 오십이 분 전에 나왔습니다. BSC airdrop입니다. BSC limit 만 개입니다. 참고하시고 형들 신청하시길 바랄게요. 어, airdrop을 어떤 걸 신청해야 되느냐. 지금 내가 이제 airdrop을 받으려고 하는데, 자, 우선 형들 흑반 영상, 흑반이가 올려주는 최신, 최신 거 먼저 신청하시고, 최소 형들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된 것들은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일주일 지나거나 한 달 지난 것들 신청한다고 형들 들어올 확률 별로 없어 보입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airdrop 형들 나올 때마다 저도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고요. 형들도 나올 때마다 신청하는 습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형들의 대박을 응원하겠습니다. 신청합니다. BSC.
진정성 있는 존버 리플 유튜브에서 리플 전문 유튜브로 가자!